오늘 민수기의 본문은 십일조에 관한 본문입니다. 여러분, 많은 오늘 교회의 이제 젊은이들이 다음과 같은 의문을 가집니다. 구약의 율법이 폐지된 것이 아니냐, 십일조도 폐지된 것이 아니냐, 이렇게 반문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십일조는 어떠한 의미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특별히 십일조는 율법이기 이전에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오늘 하나님께서 민수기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의미는 이 십일조는 우리의 신앙 고백입니다. 여러분, 십일조는 율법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 고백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소득 중에 우리의 생명 십분의 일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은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우리의 신앙 고백입니다. 십일조는 우리가 누리는 은혜가 우리의 생명이, 우리의 죽음이, 우리의 축복이, 우리의 저주가 바로 생사화복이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고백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찬송 가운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고백하는 이 고백이 어쩌면은 찬송의 고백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십일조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타내는 고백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특별히 본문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이 점을 가르치기 위하여서 레위인이 드리는 십일조의 십일조라는 아주 독특한 개념을 사용을 하세요. 여러분, 십일조의 십일조. 아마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이 처음 들어보는 말씀일 겁니다. 십일조의 십일조. 도대체 이 말씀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 우리 한번 이십육 절 말씀, 본문 이십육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레위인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받아 너희에게 기업으로 준 십일조를 너희가 그들에서 받을 때에 그 십일조의 십일조를 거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특별히 하나님 앞에 드리는 십일조의 깊은 숨겨진 의미는 바로 이겁니다. 십일조의 십일조. 여러분, 레위인이 받는 십일조는 온전히 하나님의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것을 또 십일조를 떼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모든 나머지 지파에서 십분의 일을 하나님 앞에 드렸어요.
하나님 앞에 드린 헌금입니다. 헌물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전부에, 전부가 하나님의 것이에요. 전부가 하나님의 것인데 그것을 레위인에게 줬어요. 레위인에게 다시 주면서, 다 하나님의 것인데 레위인에게 주면서 이 레위인아, 너희는 나에게서 받은 이 전체 이 십의 일분을 다시 나에게 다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십일조의 깊은 의미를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바로 우리가 받은 모든 것이, 우리의 생명이, 우리가 받은 모든 재산이, 우리의 자녀들의 생명마저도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겁니다. 이 고백이 십일조의 참된 의미라는 거예요. 아멘이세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십일조를 드릴 때에 어 이것이 구약의 율법이네, 그런 게 아니라 우리의 신앙 고백입니다. 바로 우리가 속한 모든 생명이, 내가 받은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었는데 내가 다 받아서 누림으로 말미암아 이에 대한 나의 신앙 고백입니다. 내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게 십일조라는 겁니다. 레위인이 드린 십일조의 십일조는 바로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로부터 왔다는 신앙 고백입니다. 그러므로 십일조는 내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신앙 고백이 된다는 겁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 십일조를 통하여서 기억해야 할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실 때에 마지막 이 열 번째 재앙이 장자의 죽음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애굽의 초태생들을 다 죽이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자들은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른 것을 약속으로 말미암아 죽이지는 않으시고 하나님이 피의 언약을 맺습니다. 이제부터 너희의 모든 장자들은 죽어야 되는데 내가 살려주었으니까 너희의 모든 장자들을 내게 바치라는 겁니다. 너희의 첫 초태생은 자녀이든 애굽의 모든 초태생은 사람이든 가축이든 내가 다 죽였다. 이스라엘 너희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데 내가 살려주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의 모든 장자와 짐승의 초태생은 다 내 것이라는 겁니다. 내 소유라는 겁니다. 근데 대신 하나님께서 장자와 초태생을 받는 대신 십일조를 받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레위인들을 하나님께서는 구별하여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면서 일반 백성들의 장자들의 생명을 받는 대신 십일조를 받아서 레위인의 삶을 영위시켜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십일조를 드리는 고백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내가 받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는 신앙 고백이고, 두 번째는 바로 내가 하나님께 생명을 구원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백입니다.
그래서인지 우리가 잘 아는 신약에 나오는 과부는 여러분 주님의 표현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 두렙돈을 오늘날로 이 경제 물가로 한 사람의 한 최고로 적은 돈으로서 한 이천 원 정도가 해당이 돼요. 근데 그 당시에 대다수의 레위인들이나 제사장들이나 바리새인들은 데나리온이나 고드란트, 못해도 고드란트 아니면 데나리온을 이렇게 멀리서 던져서 쨍그랑 땡땡땡땡 이렇게 소리를 냈어요. 이 한 데나리온만 하더라도 오늘날로 한 가치라면 노동자 하루 품삯이 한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됩니다. 근데 뭐 이천 원 바쳤는데 주님이 막 앞에서 막 호들갑을 떠십니다. 이야, 저 여자가 가장 많이 바쳤다. 가장 많이 바쳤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이 여인은 자신의 생명에 해당되는 그날 그녀가 가졌던 생활비 전부를 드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주님이 칭찬하는 것은 전부라는 개념이 아니라 이 여인에게 목숨과 같은 생활비라는 거예요. 바로 이 여인의 고백, 나의 생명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바로 그 고백 때문에 주님이 이 여인이 가장 많이 바쳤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쩌면 이게 헌금의 문제이기도 하지만은 헌금이 아니라 바로 이 예배를 드리는, 어쩌면 신년 특별 새벽기도 고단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해를 시작하면서 나의 생명이 또 하나님, 나의 모든 은혜가, 나의 축복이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주시옵소서. 이 특별 새벽기도의 고백이 바로 이와 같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멘이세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주님이 감동하시는 이천이십사 년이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주님이 임재하시는 우리 이천이십사 년에 우리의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고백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전심으로 고단하지만은 예배 드릴 때만이라도, 또 우리가 헌금을 할 때만이라도 우리의 전체 마음을 들여서 하나님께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이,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는 우리 모든 장전중앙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 여러분, 내가 참된 신앙을 가졌느냐, 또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무엇으로 점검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의 마음 자세와 또 우리의 십일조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신앙 고백을 점검할 수가 있습니다. 비록 아까워요. 십일조 얼마나 큰 돈이에요. 그렇지만은 우리의 돈도 또 이 특별 새벽 기도의 고단함도 지식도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다는 것, 우리의 생명과 축복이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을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리듯이 또 특별 새벽 기도를 드리듯이 하나님 앞에 고백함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한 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